皆さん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동사 JLPT N2급 단어인 欠ける에 대한 설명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이런 화면들, 이가 무슨 이유에선지 한쪽이 이렇게 깨져 있거나 이걸 뭐 찻종지 같은 이런 그릇, 이거는 이제 말짱하긴 한데 한쪽이 이렇게 깨지거나 또는 이렇게 손톱이 한쪽이 깨지거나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이것 말고도 다른 표현들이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사진을 이 사진 말고도 더 여러분께 제공을 해드리면서 각 사진을 올린 일본 블로거분들의 어떤 문장들, 그러니까 살아있는 일본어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일본 사전에서 이 欠ける를 또 어떻게 설명하는지, 그리고 동사의 활용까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에 대한 설명이에요. 急にポキッと欠けることも歯が欠ける原因と対処法라고 나와 있네요. 갑자기 똑 또는 톡 부러지는 경우도 치아가 부러지는 원인과 대처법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니까 欠ける가 부러지다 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器の扱い方その2라고 이 사진에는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릇 취급 방법 그 두 번째, 口元がすぐ欠けるのよ. 입 닫는 곳이 바로 떨어진다고 또 깨진다고 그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한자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게요. 또 欠ける와 관계된 다른 한자도 있어요. 먼저 하품 흠자입니다. 또 이지러질 결자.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하품하고 관계된 것이 아니라 결자와 관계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한자의 뜻을 보면 하품, 빛, 부채, 흠, 결함, 하품하다, 기지개 켜다, 부족하다, 모자라다, 구부리다, 이지러지다, 불쾌한 감정 따위로 얼굴이 일그러지다. 이것도 같이 사용되고요. 이지러질 결자에서 사용되는 뜻은 이지러지다, 한쪽 귀퉁이가 떨어져 없어지다, 없다, 없어지다, 모자라다, 부족하다, 할 일을 빠뜨리다, 아니하다, 비다, 나오지 않다, 빠지다, 이런 뜻으로 이 한자어는 사용됩니다. 하품 흠자와 이지러질 결자예요. 또 하나, 요 한자는 이지러질 휴라고 합니다.
이지러지다, 불쾌한 감정 따위로 얼굴이 일그러지다, 부족하다, 모자라다, 줄다, 기울다, 이울다, 탄식하다, 저버리다, 배신하다, 해 입히다 라는 뜻으로 이 이지러질 휴 한자가 사용이 됩니다. 欠ける新着記事라고 나오네요. 예, 이 손톱을 쯔메라고 합니다. 쯔메, 죄송합니다. 다시 입력할게요. 쯔메, 쯔메, 예, 한쪽 손톱 한쪽 귀퉁이가 잘려져 나간 모습인데, 요 사진을 올리면서 이 블로그는 예, 아메바 블로그라는 제목으로 아메브로라는 블로그 명으로 활동하시는 분의 사진을 예, 참조로 여러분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欠ける新着記事, 깨지는 새로 도착한 기사라는 제목으로 요 사진과 같이 올려진 걸 참조했습니다. 일본 사전 설명으로 할게요. 이지러지다, 이 欠ける를 우리나라 인터넷으로 검색을 했을 때 대표적으로 나오는 뜻이 하일단 활용을 하는 자동사이고, 이지러지다, 귀떨어지다, 흠지다, 이울다, 빠지다, 부족하다 라는 단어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일본의 사전 설명은 硬いものの一部分が壊れて取れる, 딱딱한 물건의 일부분이 깨져서 떨어지다. 또 揃うべきものの一部分または必要なものが抜けている脱落する, 갖춰져야 할 물건의 일부분 또는 필요한 것이 빠져있다. 탈락하다. あって当然のものが必要なだけない足りない不足する, 있어서 당연한 것이 필요한 만큼 없다. 그러니까 부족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なすべきことをしていないおろそかになる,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다. 즉 소홀해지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여기에 이지러